내 사랑하는 나를, 내가 지금 가장 아끼고 있는 나를 내어드려야 돼. 그것이 신앙 고백이에요. 우리가 사도신경에서 믿습니다, 믿습니다 고백하죠. 그 믿습니다라는 건요, 어떤 의미가 들어있냐면요, 내 심장을 바칩니다라는 의미가 들어있어요. 여러분, 함부로 할 수가 없는 고백이에요. 나를 드리는 거예요. 하나님은 사랑하는 독자 예수님을 내어놓으셨어요. 하나님 자신을 내어놓으셨잖아요. 세상 죄를 지고 갈 어린 양 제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놓으셨어요. 이삭은 예수님의 모형입니다. 묵묵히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몰랐을까요? 다 알았을 거예요. 다 알았음에도 아무 말 하지 않고 묵묵히 잠잠히 그 길을 걸어가고 그 장작 위에, 자신이 들고 갔던 그 장작 위에 누웠던 이삭이 누구의 모형이야? 예수님의 모형이에요. 사랑하는 여러분, 여러분이 놓지 못하는 것이 무엇입니까? 가장 아끼고 가장 사랑하는 우리 자신까지도 내어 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